자, 80번 문제는 소프트웨어 공학의 마지막 문제죠. Bottom-up 상향식에 대한 검사 기법입니다. 같은 문제가 앞에도 있었죠. 자, 우리가 프로그램을 설계하는 이러한 구조도가 만들어집니다. 설계 단계에서 만들어지겠죠. 그렇죠. 설계 단계에서 만들어지고 이것을 우리는 실제로 C 언어나 이러한 프로그램 언어로 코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겠죠. 그럼 완성된 부분이 정말 제대로 동작을 해야 되는지 검사를 해야 할 필요가 있는데, 맨 처음에는 뭘 검사를 합니까? 여기 하나하나를 검사하는 단위 검사를 해요. 모듈 검사를 다 해요. 그리고 이제는 이것이 자 이상이 없다면 이제 결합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위 모듈들을 묶어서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테스트하고 테스트하고 테스트해서 했잖아요. 그 다음에 연결시켜요. 이상이 없으면 이거를 이제 이상이 없는지를 검사를 합니다. 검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상이 없으면 상위 모듈과 결합을 하는 거죠. 근데 이 프로그램이라는 것은 항상 이 시작점에서 프로그램을 해야 되거든요. 동작을 시켜야 되거든요. 여기서는 실행이 안 돼요. 그래서 이것만을 실행할 수 있는 독자적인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걸 드라이버라 그래요. 드라이버. 예를 들어서 냉장고가 있어요. 냉장고가 있는데 냉장고를 처음부터 껍데기를 집어넣고 안을 채우는 게 아니라 처음 부품부터 점점점 확대시켜서 만들어 나가는 것이 바로 상향식이거든요. 그럼 모터가 하나 있습니다. 모터의 부품이 연결되어 있는 여러 가지 제품들, 부품들이 있겠죠. 얘를 테스트하고 싶어요. 냉장고가 아닙니다. 냉장고에서 이제 on off 기능이 있을 거 아니야. 이 자체를 독자적으로 실행하기 위해서는 얘를 실행할 수 있는 모터가 들어오니까 전기를 공급해야 되잖아. 이 전기 공급 장치를 드라이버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처럼 이 하위 모듈을 결합했으면 얘가 없으니까 연결이 아직 되지 않은 상태니까 얘만을 위해서 독자적으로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는 드라이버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상이 없으면 이제 상위 모듈과 결합하는 거죠. 이 순서를 물어본 거예요. 첫 번째 뭐다? 첫 번째 이 클러스터의 모임을 첫 번째 만들고 이 하위 클러스터를 실행할 수 있는 드라이버를 개발하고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테스트를 해보죠. 이제 테스트를 한 다음에 이상이 없으면 드라이버 제거한 다음에 상위 모듈과 결합한다. 이 순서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자, 드라이버는 제어 프로그램 작성하기 전에 먼저 낮은 수준의 모듈들을 클러스터로 결합을 하는 게 첫 번째죠. 그러니까 B가 첫 번째 나와야 되는군요.
얘하고 얘는 제거. 그 다음에 드라이버를 개발해야죠. 개발. 이거죠. 개발한다는 개념 A. 그 다음에 테스트를 합니다. 클러스터 이 부분을 검사해요. 그죠? 이게 C가 되는 거고, 이상이 없으면 드라이버를 제거하고 상위 클러스터를 상위랑 결합을 한다. 그래서 D가 되는 형태니까 두 번째 형태가 되겠네요. 맞습니까? 예, 그래서 두 번째가 되네요.